Good morning. 첫 번째, 해안동굴. 저기 상인이 있더라고. 야! 넌 장사한다는 새끼가 이런 구석탱이에서 장사를 하고 이 미친놈. 이러니까 무구장인의 제작소 이가 없지. 그리고 이거 때리는 거더라고. 또 내가 여길 안 올라가 봤더라고. 아, 너무 행복해. 얘네들 미쳤나봐. 이거 봐. 호치! 호치! 목 없는 기사 루텔. 너는 장사한다는 애가 이런데 짱 박혀있냐? 스바이핸더. 특대검을 이때 얻을 수 있었어. 놀라지 마세요. 또 있어요. 은둔고수들이 한둘이 아니야. 야, 나와. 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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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치. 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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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야.
Another thief. Fine.
아, 그냥 바로 가버리네? 아, 속죄해야 되네? 마차를 부술 수 있다고? 피가 아예 안 나는데? 다른 기믹이 있구만. 위에 웬 불알이 있네? 설마 밧줄을 맞춰야 돼? 아! 지금 황금나무의 대궁. 이게 이 여자가 원래 여기 있다. 아, 이런 다음 어쩌라는 거야 근데? 아, 얘한테 포션 먹여야 되는데 퀘스트 하려면.
Ah, you. Please.
마음이 흐트러졌대. 뭐 어떻게 달래줘야 되나? 그 녀석은 아, 의심을 받기 시작했어?
It's the well more.
아버지한테 약을 주면은 해결해주는 건가? 아, 우리 야만 누나 죽으면 안 되는데. 미래를 생각해. 야만 누나에게 약을 먹인 스토리를 그대로 따라가느냐? 아니면 왕에게 보여주느냐? 이번 회차는 시키는 대로 하는 거니까 그러면 딸에게 먹이자.
So you know already, do you? Right. Lord Gideon has offered me guidance all my life, though it was not my intent. I betrayed him.
배신했어? 마셔라.
Very sweet, isn't it? And very, very.
더 이상 말이 안 걸어져! 아, 그러고 보니까 모두를 살리는 게 목표였는데? 아니야, 말 잘 듣는 게 목표인데? 아닌가? 난 뭐가 목표지? 아니야, 말 잘 듣는 게 목표야. 순진한 사람. 시키는 대로 다 하는 사람. 난 시켜서 했어. 의사 양반. 시키는 대로 했어.
Under the tutelage of the great preceptor
아, 씨발, 나 마법 못 쓴다고, 병신아!
within the grasp of
<laughs> 미친 진력 34, 17, 15, 21.
근처 폐허에 셀부스 숨겨진 지하실 있음.
여기 비밀이라 여기다 써야 되나? 이 너머 지하묘지. 이거 약간 얘를 여기다 둔 이유가 방금 내가 나처럼 우연히 발견하라고 이걸 둔 거네. 셀부스의 꼭두각시 만지지 말 것. 어? 샛길? 어? 마녀! 셀부스를 처리하면 이 마녀 선생을 계속 섬길 수 있고, 셀부스를 처리 안 하면 이 마녀 선생이 이렇게 되는 건가 보다. 꼭두각시잖아 지금. 그래도 침대는 어? 누님도 이렇게 됐네 결국엔. 지하실에 대해.
You break into a man's potion. I believe that makes you my accomplice. You yearn for a puppet of your own. Hmm?
손가락 무녀 사로리나의 꼭두각시. 아, 이거 항아리 남자 빼고 만화가 모질라서 소환 못하잖아. 자매 화살 돌로레스의 꼭두각시. 이거 100이면 100 다 손가락 무녀 사로리나. 아, 사로리나 사로리나 리나. 이제부터 만화 올린다. 야, 딱 기다려라. 여기 갔었나? 왜 기억이 안 나지? 와씨, 이것도 안 먹었어? 뭐야? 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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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가 걔구나. 아빠. 복수하러 여기 와가지고 다 죽인 거구나. 여기 복수자의 오두막. 아, 나 기억났다. 복수자의 오두막인데 그냥 꽉꽉 막혀 있었어. 그래서 이거 왜 복수자의 오두막이지? 이랬거든? 내가? 이게 그렇게 연결되는구나. 이 닥소만의 더러운 감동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은 이 잔잔한 여운. 뻐꾸기의 봉인 감옥. 호치맨이 간다! 말을 들어라! 어서 나를 주인으로 섬겨라!
어서 말을 들어라! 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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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겨라! 어허. 신성한 채찍 맛을 보아라! 호치! 호치! 아, 뭐야. 채찍이 황금색으로 빛나는 건 아니잖아. 나는 이 산 꼭대기에 올라가 봤는가? Nope. 아, 도대체 마법학원 구역 언제 끝나? 휘석검 열쇠. 아, 뭐야? 각자의 목적지가 다 다르잖아. 보아하니 하나 있던 휘석검 열쇠를 써버린 듯하군. 어, 휘석검 열쇠! 복수의 시간이다. 이 너머 막다른 길 있다. 이 너머 귀중한 아이템 없다. 그러면 절로 가야겠구만. 복수의 시간이다. 왕을 기다리는 예배다. 아, 시작 지역이구나. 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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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런 미친. 호치! 의장 직검. 짐승문양 황금방패. 어? 이거 이제 열렸다. 엘데의 왕이 되어주세요. 설령 인도가 망가졌더라도. 폭풍매 옛왕. 폭풍매 디네. 아씨, 저 보기만 해도 가기 싫은 곳이 있네. 이거 약간 개발자가 살면서 자기가 소름 돋으면 그때 메모를 하나 봐. 개미가 내 팔 위에 앉았음. 팔뚝 위를 걸어 다녔음. 소름 돋았음. 몬스터로 만들어야지. 자다가 천장 위에서 돈벌레를 발견했음. 소름 돋았음. 돈벌레 몬스터를 천장에 매달아 놔야지. 방에 들어갔는데 안심하고 있었음. 뒤돌았는데 벽에 벌레가 앉아 있었음. 개깜놀함. 모두에게 이 감정을 알려줘야겠다. 야! 담벼! 허치! 허치! 어이, 가드가 안 되는. 뭐야, 나한테 뭘 주입했어. 아, 기분 나빠. 아! 아! 아, 매워요! 사장님 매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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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그만! 아, 매워. 어이, 곳곳에 고추장이 그냥 얼마나 맵게 만든 거야, 이거. 오, 야, 여기 캡사이신이 그냥? 아, 진짜 개역겹게 이렇게 이지선다 길 개 많이 만들어 놓은 거 봐. 그렇다면 난 무조건 왼쪽부터 가겠어. 아, 너무 싫다. 가지 않은 길 너무 많아. 야, 그냥, 어? 사장님이 여왕개미 앞에 그냥, 어? 야, 이거 얼마나 많이 준비해 주신 거야, 이거. 이 집 양이 많아요. 와씨, 여왕개미 건들 때까지 안 내려와. <laughs> 허치!
호치 호치! 개미는 채찍이 답이다! 채찍에 꼼짝을 못하는구만. 이거 어디서 많이 느꼈던 건데? 아, 이런 미친. 호치 호치! 정면 돌파가 싫으면 개미굴을 돌파해라. 아까 시작할 때 개미굴은 튜토리얼이었구나. 이제부터 진정한 개미굴이 시작되는 거구나. 미친. 저기 가는 건 아니겠지? 아니, 가는 건가? 너 이거를 못 참고 뛰어내렸니? 까우! 너는? 아, 무작정 달려왔구나. 그럼 죽어야지. 나처럼 다 잡으면서 왔어야지. 나 방제 특대검이라고 적었는데 계속 채찍 쓰네. 이게 사기꾼 아님? 보스전 장소 같은데 아무리 봐도. 웬 할머니가 있고. 이렇게 아이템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는 건 보스전이라는 건데. 할매요! 할매요! 아씨! 아, 나 호치호치인데? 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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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뽑혔네. 이것만은 꺼내려 하지 않았건만. 너 뭐하냐? 너 거기 있으면 우리 애들한테 혼난다? 얘들아, 안 돼! 우리 애들 건들지 마! 미친. 채찍이 얼마나 약한지 들통나버렸잖아. 발사! 안 돼. 아! 채찍의 비밀이 들통나버렸다! 안 돼. 호치, 호치! 비켜, 이 새끼들아! 못 쏴. 너는 왜 여기서 장사를 하는 거니, 진짜. 이 정신 빠진 놈아. 빰빰빠빠밤. 야채튀김 아니야. 왕좌의 게임 대검이야. 뽀봄 뽀뽀봄 뽀 뽀뽀뽀 뽀뽀뽀뽀 뽀뽀. 아직 눈치를 못 채셨어. 채셨어. 오, 오, 오! 한 100발 쏘면 잡을 수 있겠는데? Yes! 별것도 아닌 게 까불고 있어. 아, 맵이 있구나. 여기는 못 갔잖아. 아, 이거 이벤트로 열린다고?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 날릴 뻔했네.